에이치 아이 학토입니다. 오늘 리뷰할 피규어는 파워레인저 짱구 피규어 랜덤 박스입니다. 전에 영상 올렸다시피 저는 중복을 정말 싫어합니다. 제발 이거는 중복이 되면 안 되는데 일단 뽑아보도록 하죠. 지금 종류는 이렇게 있는 것 같습니다. 엄마 아빠도 있고 짱아도 있고 흰둥이도 있네요. 근데 이거 금색도 있다라는 건가? 이게 시크릿 느낌인 것 같기도 해요. 총 16개네요. 얘부터 한번 뽑아봅시다. 아, 짱아. 짱아 피규어. 처음에는 짱아입니다. 자, 두 번째. 자, 두 번째는 훈인데 얘 왜 하필 핑크색이냐. 아, 참. 짱구 엄마 나왔습니다. 짱구 엄마 옐로우. 아, 맹구 너무 이쁘다. 이제 맹구 이번 12월 달에 빌런으로 나오는 극장판이 나오죠. 자, 맹구. 짱구가 드디어 나왔습니다. 아, 짱구 귀엽습니다. 아, 근데 얘들 단점이 조명이 진짜 안 들어가요. 이게 최고의 단점인 것 같아. 이거 사시는 분들은 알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여섯 번째. 아, 흰둥이. 흰둥이 왜 이렇게 귀엽냐? <laughs> 아유, 쪼꼬매 귀여워. 내 월급 같아. 죄송합니다. 자, 그 다음 일곱 번째. 아이씨, 그래, 내 이럴 줄 알았어. 이럴 줄 알았다고. 어? 연속으로 이건 아니지. <laughs> 자, 그 다음 가자. 자, 철수 나왔습니다. 철수 깔끔하다. 좋네. 그 다음 갑시다. 아, 유리 나왔습니다. 아, 유리는 옐로우로 나오네요. 아, 유리도 귀엽다. 아홉 번째. 아, 이제 그만. <laughs> 제발. 아, 이것도 중복 아니야, 이거? 아, 일단 가보자. 자, 그 다음. 그렇지. 짱구 아빠가 나왔습니다. 아우, 중복 아니니까 너무 좋다. 짱구 아빠 아주 팔뚝이 아주 그냥 멋진데? 자, 이제 3개 남았습니다. 오, 좋아. 자, 짱구 다른 버전. 짱구 버전이 두 가지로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. 첫 번째는 기본, 두 번째는 날개가 펼쳐져 있는 모션. 좋았어. 아, 귀엽다. 이건 마음에 드네요. 자, 그 다음. 야, 야, 야. 아, 마지막입니다. 금색깔 나왔네요. 좋은 건 좋은 건데, 아, 중복이 너무 많이 나왔어. 그래도 금색깔 이쁩니다. 확실히 세트로 해놓으니까 이쁘긴 하다.
오케이.
아우, 머리가 엄청 아프네. 와. 이렇게 해서 짱구 피규어 랜덤 깡을 다 해봤는데 와, 중복이 이렇게 많이 나올 줄 몰랐어요. 중복이 5가지가 있습니다. 자, 이것도 가지고 있어봤자 저한테 또 짐이기 때문에 구독자 이벤트로 짱구 이행시로 제일 웃기게 적어주신 분께 택배로 붙여드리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짱구 피규어 리뷰를 해봤습니다. 다음에는 또 재밌는 피규어로 리뷰 한번 해보겠습니다. 지금까지 학토이였습니다. 안녕.